저희 집은 해운대 신도시에 위치한 구축 아파트이며 인테리어하고 이사올 때 미처 시스템 에어컨까지는 생각을 못하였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엄청 후회스러운 일이지만 그 당시만 해도 시스템 에어컨이 이 정도로 보편화되지도 않았습니다. 현재는 안방에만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더욱 무더웠던 올 여름에 거실 생활을 못해 힘들어하다가 추가로 에어컨 설치하자고 결론. 2in1으로 거실과 서재만 생각하다가 이 비용이 쿠팡 LG오브제 기준 550 정도 나오기에 시스템 에어컨도 알아볼 겸 동네 하이땡땡까지 방문하고 1차 계약. 사전 점검 때 추가 비용 100만원 중반 나와서 계약 취소. 결국 골치 아프지만 비용 문제로 사설로 검색. 수많은 사설업체 중에서 부동산 카페에서 정보 얻어서 규모 있고 부산에 소재하고 있는 업체로 정하고 계약금 납부 후 2차 계약. 역시 사전점검 오셔서 전기배선 콘센트 매립 및 담배관으로 변경하기로 하고 추가 비용 40만원 증가하나 1차 때보다 확실히 저렴해져서 확정했습니다. 전날 미리 살림살이 정리하고 작업 당일 작업자분 9시에 오셔서 보양작업합니다. 일단 저희가 원하는 위치 알려드리고 안될 시 변경할 수 있다고 고지받았습니다. 이제 작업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죠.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.